보자기를 사용해서 선물을 포장하는 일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연결이 돼서 보자기 아트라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보자기 아트 자격증 과정은 조금 더 보자기라는 부분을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체계적으로 알려주고, 또 이제 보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라던가 보자기가 갖고 있는 실용적인 아트적인 부분을 일반인들에게도 조금 쉽게 다가가고 싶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어, 자세하고 체계적으로 알려주고 싶어서 자격증 과정을, 커리큘럼을 만들었고요. 저희가 이 한국보자기 아트협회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 과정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보자기 아트라는 자격증 과정이 있고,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움을 좀 더 쉽게 다가가게 해주자라는 의미에서 어린이 보자기 아트 자격증 과정이 또 있어요. 그리고 전통의 어떤 혼례에 대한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는지 그것들을 우리가 지켜나가면서도 굉장히 현대에 맞게끔 풀어나가는 의미에서 예단 포장 전문가 자격증이라는 자격증 과정도 있어요. 어, 사실은 보자기 아트라고 하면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매듭을 어떻게 짓느냐가 가장 일 번이 아닌가라고 많이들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우리나라 전통 색의 컬러의 다양함이라던가 또는 그 배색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해서 저희 협회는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많이 뛰어나고 세련된 그 현대적인 감각을 담고 있어요. 물론 전통적인 느낌을 잃지 않는 범위 안에서 그 전통을 굉장히 세련되게 풀어서 재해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 보자기의 아트 협회 이름에 맞게 한국적인 보자기를 굉장히 아트적으로 멋있게 풀어내는 게 저희 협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그 사실은 한동안은 보자기가 없어졌던 게 아니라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않았었던 시대가 있었어요. 이제 시장 장바구니에 밀리면서, 그리고 이제 쇼핑백이라던가 이런 거에 어, 묻혀서 보자기가 사라지진 않았지만 우리 손에 자주 만질 수 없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시기가 지나서 실용적인 면을 가진 아트로서 굉장히 발전을 했고, 그리고 꼭 연세 있으신 분들만 보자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부터 또 남성, 여성 누구나 다 좋아하는 보자기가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저희 한국보자기아트협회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에 대한 거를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는 전통의 색감이라던가 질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어, 한국보자기 아트협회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